사람이 아프면 병원을 가듯 자동차에 문제가 생기면 정비를 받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자동차 중 현대자동차 고객만이 누릴 수 있는 서비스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현대자동차는 국내 최다 서비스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22개 하이테크 센터와 1200여 개의 블루핸즈에서 현대자동차 고객이라면 전국 각지 어디서든 안심하고 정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블루핸즈는 크게 전문 블루핸즈와 종합 블루핸즈로 구분됩니다. 전문 블루핸즈는 차량 점검 및 소모품 교체를 포함한 경수리를, 종합 블루핸즈는 판금, 도장 등 전반적인 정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이테크 센터는 관할 블루핸즈에 대한 기술 지원과 고난도 정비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각 거점에서는 첨단 장비를 기반으로 차량을 정확하게 진단하여 최적의 정비 솔루션을 마련하고 있어요. 미래 모빌리티 시대를 맞아 하이테크 센터는 물론 전국 블루핸즈에서 전동화 차량을 수리할 수 있도록 탄탄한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으며 고성능 N 모델을 전문적으로 케어할 수 있는 N 블루핸즈 등 고객에게 더욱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이테크 센터와 블루핸즈의 정비 예약은 현대자동차 고객센터로 전화하시거나 마이현대, 현대닷컴을 통해 가능합니다. 현대자동차는 걱정하지 마세요. 하이테크 센터와 블루핸즈가 있으니까요. We all care for you, All Care Service.